아, 이거나 햄 넣고,
햄. 햄 양만 첫 번째야.
요, 요, 요거 하나 넣고,
계란, 아니 계란, 계란.
응, 계란 넣, 응, 계란 넣고.
나은이 언니가 김밥 만들고 있어요. 햄 하나, 계란 하나.
여기 마지.
그리고 나은이 이거 좋아하잖아.
아니야, 고기.
어, 고기랑 김치랑 좋아하잖아.
어, 고기김밥.
김치는 여기다가
고기김밥.
응, 나은이 이거 좋아하잖아.
김치는 안 넣어.
고기 조금 더 넣자.
고기 이것만큼만 넣고.
엄마 얘가 늦게 놔둬. 어, 자기가 막 넣고 싶은 대로 넣고.
이거는
알아서 넣고 싶으면 넣어. 김치 빼고 싶으면 빼고.
나은이가 넣고 싶은 대로만 넣어봐. 이것도 나은이가 만든 김밥이에요. 고기김밥.
난,
우, 그거 하나 넣는 거예요?
연근.
햄 두 개 넣을 거예요?
햄, 햄은
음,
응.
나은이가 햄을 좋아하는군요.
어, 어, 고기 좀 넣고, 이거 하나 넣고.
고기김밥인데 고기도 넣고.
음,
단무지는 안 넣을 거예요?
단무지 안 넣을 거예요?
어우, 야무지게 잘 마네요.
오, 이거 우리 애기 잘만 해요.
여기 여기 김이.
아니, 괜찮아. 이렇게 조금 있어도 괜찮아. 이렇게 하면 돼. 이렇게 해서 썰으면 돼. 이렇게 해서.
우와, 나은이가 김밥 두 개를 만들었어요.
음, 밥은 할머니가 놔줄게. 왜 그러냐면 밥이 좀
네.
나은이가 놓을 수 있는데.
길어.
음.
밥이 좀 질어서 우리 애기가 놓기가 나빠.
옥수수.
그래서 이건 할머니가 밥만 놔줄게. 오늘 밥이 조금 질게 됐어.
질린 게 뭐예요?